일본의 한국 수출 규제 생각보다 파급력이 컸습니다. 안 그래도 일부 재료는 구십 퍼센트의 의존율을 기록하고 있고 당장으로서는 그렇게 많은 분량을 대체할 다른 공급망이 없기 때문에 발등에 불이 떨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반도체는 디스플레이 패널은 물론 컴퓨터의 주요 부품인 SSD, 램카드, 스마트폰의 씨피유, 지피유 또는 일부 모뎀이 통합된 에이피 형태의 대다수의 전자제품 부품을 포함하는 큰 카테고리인 만큼 이번 여파는 매우 다양한 산업 전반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반도체 물가 상승 하락과 수요와 공급의 법칙으로 인한 가격 변동 추이가 가장 잘 일어나는 분야가 바로 컴퓨터 부품 시장입니다. 그렇죠. SSD나 램카드 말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메모리 반도체입니다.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에이피 등의 비메모리 반도체는 신제품이 출시되기 직전에 수요가 많아지는 등 수요를 예측할 수 있고 애초에 단품으로 시장에 나오지도 않으며 다른 부품들 사이에 삽입된 완제품 형태로 한 번 더 패키징되기 때문에 언뜻 봐서는 가격이 오른 건지 알기 쉽지가 않죠. 램이나 에스에스디에 들어가는 메모리 반도체 패키지는 enterprise, consumer 등 분야, 종류를 가리지 않고 동일한 패키지가 지속적인 수요의 요구를 맞추기 위해 유통되고 있기 때문에 공장 출하량이 저조하다거나 수요가 늘어나면 가격 변동 또한 쉽게 보여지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컴퓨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최대 관심사 램카드의 가격과 SSD 가격이겠죠. 요새 메모리 반도체의 수요 하락으로 인해 대체적으로 소매 가격이 떨어졌습니다. 큐엘씨 등의 신기술 제품을 제외하고도 말이죠. 컴퓨터를 새로 조립하기에는 정말로 좋은 시기인 게 분명한데 생각보다 이 꿀 빠는 시기가 한 차례 끊기거나 금방 사라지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메모리 관련 제품군의 가격이 머지않아 원상복구될 가능성이 높다는 뜻이 되겠죠. 이런 예측을 할 수 있는 이유로는 당연히 반도체 원재료 규제가 첫 번째일 것이고, 두 번째로는 규제로 인한 생산량 감축이 끝나가는 시기와 디디알 파이브 메모리 생산라인 공정 전환의 시기가 매우 밀접하게 겹쳐진다는 겁니다. 첫 번째 상황부터 살펴보실까요? SSD, 램에 쓰이는 이 반도체 패키지를 만드는 국내 업체 삼성전자와 하이닉스는 당장 이번 달 중순부터 생산에 필요한 재료 수급에 차질이 생겼습니다. 반도체 제조 공정의 특성상 재료가 하나라도 부족하면 모든 공정이 멈추게 됩니다. 다른 공업들과는 다르게 일부분만 미리 만들어 놓고 시간이 지난 뒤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는 과정이 몇 없기 때문이죠. 물론 이 과정에서 반도체 제조 공장이 한번 멈추게 되면 그 손실 역시 상당하죠. 결과적으로 현재와 같은 상황이 계속 이어진다면 삼성전자와 하이닉스는 점차 제품 출하량을 줄이게 될 것으로 보이며, 기업체 입장에서는 일반 소비자 시장에 조금씩 유통되는 라인보다는 대량으로 유통하는 주요 enterprise 고객사들에게 납품할 물량 확보가 우선이기 때문에 일반 소비자 시장에 공급되는 반도체 관련 상품의 물량이 안정적이지 못하게 되고, 이는 결과적으로 공급이 수요에 따라가지 못하는 방향으로 수렴하게 되는 만큼 자연스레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의해서 가격이 올라가게 된다는 겁니다. 두 번째 상황입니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당장 이천이십 년부터 디디알 파이브 메모리 대량 생산 체제에 돌입할 예정입니다. 물론 현재 갑작스러운 재료 조달 문제가 겹쳐져 예정된 일정을 조정할 가능성도 상당히 있지만, 다른 비메모리 제조사들의 로드맵대로라면 디디알 파이브 시장의 수요 본격화가 이천이십 년도 중반부터는 폭발적으로 증가할 예정이기 때문에 공정 전환의 시기를 늦추는 데에는 상당한 한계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일부 주요 씨피유 제조업체 인텔과 에이엠디 역시 이천이십일 년부터 디디알 파이브 메모리를 사용하는 프로세서를 출시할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 서버 시장은 물론 enterprise 시장 그리고 일반 소비자용 시장에까지 안정적인 물량 공급은 물론 초기 점유율을 잡아내는 실적을 올리기 위해서는 사전에 빠른 공정 전환이 핵심 요소로 작용하게 됩니다. 디디알 쓰리에서 디디알 포로 넘어갈 때도 그랬지만 이번 역시 디디알 파이브로의 공정 전환이 진행되면 디디알 파이브 신제품 프리미엄가는 물론 enterprise 시장에서 엄청난 수요가 생겨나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렸듯이 enterprise 공급 안정화를 위해 대다수의 물량이 저쪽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일반 소비자 시장의 가격은 상당히 오르게 될 것이며, 디디알 포의 생산 공장이 상당수 디디알 파이브로 전환이 되었기 때문에 디디알 포 생산율이 저조해지는 것과 더불어 디디알 파이브 메모리 구입을 위해 존버했던 소비자들이 생각보다 높은 가격을 보고 다시 디디알 포로 선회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기 때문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가격이 오르는 요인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단연 메모리 반도체만의 가격 상승뿐만이 아닐 겁니다. 이는 비메모리 반도체, 즉 프로세서 분야와 디스플레이 분야까지 확장될 겁니다. 여러모로 한치 앞을 살펴보기 힘든 상황이네요. 모쪼록 조만간 긍정적인 방향으로 다시 선회했으면 좋겠다는 바람뿐입니다.